괴한들이 한 여중생을 납치했다가 한 시간 만에 풀어준 사건이 전해지면서 그 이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중생을 포함 이 사건에 관련된 대부분은 중국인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이일 오후 열 시쯤 서울 마포구 홍대입구역 인근에서 성인 남성들이 한 여중생을 차량에 강제로 태웠습니다. 실랑이 끝에 강하게 저항하는 여중생을 태운 차량은 급하게 그곳에서 사라졌습니다. 납치된 여중생 A양은 차 안에서 부모에게 구조 요청 연락을 보냈는데요. 연락을 받은 어머니는 오후 열한 시 십 분쯤 인근 지구대에 납치 신고를 했습니다. 이후 홍대입구역에서 출발한 괴한들은 A양을 영등포구의 한 초등학교 앞에 내려준 뒤 잠적했습니다. 약 한 시간 내외로 벌어진 짧은 납치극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십육일 중앙일보는 해당 사건의 진위를 단독 보도했습니다. 괴한들은 왜 여중생을 납치했다가 그리도 빨리 풀어줬을까요? 중앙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경찰 조사 결과 납치범들이 노린 건 여중생의 돈이었습니다. 한두 푼이 아닌 거금을 노린 것인데요. A양이 이날 빼앗긴 돈은 무려 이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린 학생이 이 같은 큰 돈을 갖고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해당 여중생은 바로 보이스피싱의 인출책이었습니다. 반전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A양은 인출책으로서 금융사기 피해자들의 돈 삼천만 원을 인출했고 해당 금액을 보이스피싱 조직에 전달한 것이 아니라 그대로 가지고 도망쳤습니다. 이에 A양이 인출책으로 활동하던 보이스피싱 조직이 납치범 다섯 명에게 범행을 의뢰해 돈을 되찾으려 했던 것입니다. A양은 빼돌린 삼천만 원 중 삼백만 원가량을 사용했고 남은 약 이천칠백만 원을 빼앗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마포경찰서는 사건 현장 주변의 씨씨티비와 A양의 진술을 바탕으로 납치범들을 추적했는데요. 다행히 여중생을 차에 태우고 현금을 빼앗은 뒤 달아난 일당 다섯 명은 모두 붙잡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납치 사건 외에도 A양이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별건으로 수사를 하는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중학생 A양을 포함해 경찰에 적발된 일당 대부분은 중국인이었는데요. 경찰 관계자는 보이스피싱의 초창기와 달리 최근엔 범죄 환경이 많이 달라졌다. 초기엔 한국인이 인출책, 중간책을 맡는 경우가 많았지만 지금은 위험성 때문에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보이스피싱에 뛰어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성년자들이 보이스피싱 인출책으로 이용되는 일도 늘고 있다는데요. 피해 금액을 수거하는 인출책의 연령대는 점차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미성년자의 경우 눈앞의 수익에 현혹되기 쉽고 경찰에 검거돼도 처벌 수위가 낮기 때문에 이 같은 사례가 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 관계자는 정확히 추산하기 어렵지만 보이스피싱 검거 인원 중 상당수가 십 대 미성년자다. 고액 아르바이트라는 말에 속아 범죄로 빠져든 청소년도 많다고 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